유월 이십구일 수요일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어, 그 다루는데요. 내용이 좀 길지만 간단하게 음, 설명하겠습니다. 어, 내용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용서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 인도해 달라고 어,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탄원하는 음, 기도의 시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오니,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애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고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이제 고난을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자녀이면서 백성인 다윗이 또 우리 성도가 고난 속에서 뭘 하냐. 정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제일 먼저 반응을 보여야 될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그랬죠. 여기서 우러러 본다라는 것은 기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앙망, 우러러 본다, 앙망한다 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서 바라보되 기대감을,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대감을 가지고 바라보는 겁니다. 내가 나의 잘못으로 인한 고난이 문제가 생겼을지라도 어, 내가 어, 잘못 없이 나의 잘못 없이 문제나 고난을 만났을지라도 그 어떤 경우든 간에 문제를 만났을 때, 고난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주의 도를 보이시고 주의 길을 가르치소서. 그러니까 이 고난에서, 이 고난의 문제에서 어, 벗어나는 것도 기도 제목이지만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고난 속에서 무엇을 어, 이렇게 더 간구하냐면, 그리고 어, 무엇을 더 구해야 되냐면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 하나님이 여기에서 무엇을 가르치기를 원하시는가. 어, 여기서 앞에 있는 주의 도는 같은 뭐 주의 길 같은 의미이지만 여기서 어, 하나님의 그 진리, 하나님의 말씀의 그 어, 근본이 무엇인가, 말씀의 말씀에서 그 진리가, 내가 취해야 될 진리가 무엇인가를 어, 보게, 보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만난 이 문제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 해야 될지 주의 길, 하나님이 나에게 그 내가 선택해서 가야 될 길이, 내가 결정해서 가야 될 길이, 그 방법이 무엇인가를 어, 가르치시는 분이죠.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경우든 간에 문제를, 고난을 당하였을 때는 우리를 어, 짓밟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이 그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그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먼저 배워야 되죠.
이 문제 속에서 벗어나는 것도 물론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주의 도와 길을 어, 이렇게 배우고 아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어, 자신의 죄, 그 죄와 허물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이 문제가 자신의 죄 때문에 왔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이 문제, 이 문제, 이 고난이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어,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 이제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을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는 근거가 뭐냐면 우리가 의롭기 때문에 용서하시는 것이 아니라 긍휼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이신 긍휼의 성품 때문에 불쌍히 여기시는 그 성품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시는 거고, 여기 인자하심, 인자하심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인데 언약적인 사랑이에요. 언약적인 사랑은 뭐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기로 언약 백성을 삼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기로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시는 거죠. 우리가 사랑을 받을 만한 근거가 있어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사, 우리를 사랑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적인 선택, 선택이에요. 그래서 그 인자하심 때문에 그 인자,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하시고 나를 용서해 달라는 거예요. 칠 절. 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옵소서. 젊은 시절에 그 여기서는 그러니까 젊은 시절의 죄가 뭐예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게 하여서 우리아를 사람을 시켜서 죽인, 그리고 어, 남의 아내를 빼앗은 그 죄죠. 어, 그래서 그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용서해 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난을, 문제를 만난 하나님의 백성이 먼저 주의 도와 주의 길을 찾고, 그 다음에 어, 자기 자신의 죄를 용서하시는데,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데 무엇을 근거해서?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는 성품과 하나님의 언약적인 그 사랑을 근거해서 용서해 달라고 먼저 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확신을 하고 있어요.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하나님의 성품은 선하세요. 예, 그리고 정직하세요. 정직하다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이나 하나님의 진리들에 대하여서 이랬다 저랬다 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한번 그 정하신 진리, 하나님이 그 정하, 정해놓으신 언약, 이것 앞에서 어, 흔들리지 않으, 않으시고 어, 우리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흔들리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행하시는 분이시에요. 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어, 하나님의 진리의 도로 죄인인 우리를 어, 훈계하시고 교훈하시는, 가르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음, 하나님께서. 어, 그래서 어, 그 하나님은 그렇게 내 고난의 문제 속에서 그렇게 가르치시고 용서하신 분이라, 분이시라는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기도하고 있어요. 십 절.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기 때문에 나를 용서하시고 이 고난 가운데서 나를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가르치실 것을, 교훈하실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지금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한번 해보는 것이 아니라 이 사실을 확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이렇게 일하신 분이라는 것을 확신하시는, 확신하면서 어, 기도하는 거죠. 어, 이제 어, 그 하나님을 용서하시고 이 고난의 문제 속에서 용서하시고 어, 나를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길로 가르치시고 교훈하시고 어, 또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이러신 분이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계속적으로 이제 십오 절, 십팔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지금 확신하는 그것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 정리해서 어, 찬양하는 것을 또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는 탄원하는 기도의 시죠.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찬양하죠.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여기서 눈이 육신의 눈이라기보다 마음의 눈이죠. 내 마음의 눈이 항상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바라보는, 어떤 경우든 간에 항상 어, 내 마음의 눈이 하나님을, 그러한 하나님을 어, 바라보면서 어, 기도해요. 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 하나님께서는 이 그, 그 고난을 어, 이제 이 고난의 문제 속에서 그렇게 가르치시고 용서하시고 어, 반드시 이 고난을 벗어나게 하시고 어, 은혜로 함께 하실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그 경험을 통하여서 알고 있는 거죠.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가 지금 이 고난을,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나의, 내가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속히 내 죄를 어, 사하시고 이렇게 나를 가르치시고 이 고난의 문제에서 어, 벗어나게 하소서. 내 모든 죄를 사하시고, 음, 그 그리고 이십 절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내, 나의 영혼이 멸망당하도록 이 문제 속에서 파묻혀서 내가 이 그, 어, 이 문제 속에 내가 매몰돼서 어, 영혼이 하나님을 벗어나는 그런 일이 없도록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해달라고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피하오니, 그러니까 우리가 오, 모든 그 환난, 모든 문제, 고난을 당하였을 때 오직 피할 길은, 피할 길은 하나님께만 있는 거죠. 근데 연약한 우리는 하나님만을 앙망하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으면 사람에게 먼저 갈 때가 많죠. 예.
어, 근데 이제 이런 하나님께로 향하여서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이것을 계속 우리는 연습해야 되죠. 훈련해야 돼요. 그럴 때 이제 점점 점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사람 의지하지 않고 사람에게 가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가서 이렇게 어, 다윗처럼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죠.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실로 충성되게 대하시고 그리고 진리를 따라서 주의 도를 따라서 정직하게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으시고 나를 그렇게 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를 보호해달라고, 이 고난에서 건지시고 보호해달라고 어, 이렇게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터치하시는 그런 부분들을 어, 바라보시면서 오늘 또 주님 깊은 만남이 있으시고 어, 행복하고 주님과 어, 이렇게 즐거운 하루, 또 즐거운 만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